걔가 거기 서서 옷을 한 거야? 겨... 막 죽여 벗기 시작했는데 아우 아우 마이 디저스 프라아 저는 그냥 그 클럽 문화 한번 체험해보고 싶어서 다들 아시잖아요 그리고 너 너도... 같이 좋더라 장민이 그래 재밌었지 그런데 네가 무슨 이상한 댄 오! 얘 아! 예, 그날, 완전 이상한 비둘기 같은 훔쳤다니까요? 그래서 제가 그날, 아주 이 불기 새끼를 갖다 갈라버렸어요.